kerback.
안녕하세요. 커피하는 크리에이터 kerback입니다. 여러분, 이 드리퍼 그냥 예뻐서 사용하시나요? 그럼 커피 맛도 돈도 다 날아가는 겁니다. 지금부터 이 작은 드리퍼 안에서 벌어지는 열과의 전쟁, 이제 시작됩니다. 직접 확인해 보시죠. 자, 여러분, 오늘 실험 주제는 하리오 브이 육십, 그 중에서도 공이 드리퍼, 재질에 따라 달라지는 커피 맛에 대해서 그 실체를 직접 파헤쳐 보겠습니다. 플라스틱, 금속, 유리, 세라믹. 이건 단순한 취향의 싸움이 아닙니다. 이건 물리 법칙, 열 손실의 게임입니다. 자, 여기서 잠깐 물리 시간입니다. 열 전도율이 높다는 건 열 전달이 잘 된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금속 드리퍼는 예열은 빠르지만 열 손실도 빠릅니다. 반대로 이 세라믹 드리퍼는 열은 오래 잡지만 예열은 느리죠. 결국 이 커피 맛은 얼마나 뜨겁게 시작해서 얼마나 오래 버티는가의 싸움입니다. 같은 레시피, 같은 원두, 같은 물온도. 그런데 이 드리퍼만 바뀌었을 뿐인데 맛이 확 달라집니다. 이건 단순한 착각이 아닙니다. 이 순간부터 커피는 진짜 과학이 되는 겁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나면 드리퍼 고를 때 이런 디자인보다는 재질을 먼저 보게 될 겁니다. 열 보존율이 맛을 만듭니다. 홈카페, 오늘은 감성보다는 과학입니다. 오늘 실험에 사용하는 원두는 에티오피아 시다마 지역에 있는 케라모 니구세 게메다 지원 내추럴입니다. 천삼백팔십 미터의 고지대에서 자란 원두인데 와이니한 향미와 선명한 산미, 달달한 단맛이 특징입니다. 이번 실험을 준비하면서 가장 안정적인 추출 레시피로 먼저 추출을 해봤습니다. 원두 이십 그램에 그라인더는 K 울트라 오 점 오 클릭으로 그라인딩을 했고요. 추출 온도는 팔십오 도로 물 이백 그램을 one pour로 추출했습니다. 드리퍼는 하리오 브이 육공공이 드리퍼로 사용을 했고, one pour를 선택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열 흐름의 일관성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한 번에 붓고 끝날 때 드리퍼 재질의 초기 열 손실이 맛에 어떻게 직결되는지를 명확하게 드러내는 레시피입니다. 어, 가장 안정적인 조건으로 추출했을 때 기준 tasting note는 첫 모금에 말린 포도의 농익은 단맛이 입안을 감돌고요. 이어지는 오렌지의 밝은 시트러스한 산미와 사과산의 경쾌함이 레이어를 쌓습니다. 중간즈음에 쫀쫀한 흑설탕의 단맛이 바디감을 잡아주고요. 후미에는 다크 초콜릿의 쌉싸름함이 이어집니다. 마지막에 체리 같은 새콤한 단맛과 산미가 잔향으로 남습니다. 이 맛을 기준으로 각 드리퍼의 재질별 변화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각 드리퍼별로 추출하고 추출 온도, 원두 내부 온도를 측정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각 드리퍼 재질별로 추출은 끝냈고 측정도 끝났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솔직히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측정기로 찍어봤을 때 물론 온도 차이가 나고 어느 정도 드리퍼별로 차이는 나지만 맛이 엄청나게 드라마틱하게 달라질까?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막상 먹어보니까 이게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 진심 당황했습니다. 그래프를 보면 명확합니다. 같은 구십 도의 물로 부었지만 재질별로 온도 유지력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핵심은 불림 삼십 초 온도입니다. 이 구간이 커피의 단맛을 좌우하거든요. 그런데 이 금속 드리퍼는 불림에서 사십 도까지 온도가 떨어지면서 커피의 단맛 성분을 뽑아내는 열 에너지가 부족해졌습니다. 결과론적으로는 언더 추출이 발생하고 말았죠. 자, 이제 각 드리퍼 재질별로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플라스틱 드리퍼, 가성비, 안정성에서는 원탑입니다. 예열 없이도 초반 온도 방어가 뛰어났고 곡선이 완만했습니다. 레퍼런스 레시피와 거의 동일한 밸런스가 나왔습니다. 말린 포도, 오렌지, 사과산, 흑설탕, 다크초콜릿, 체리가 고르게 살아났습니다. 이 드리퍼의 추천 대상은 홈카페 초보부터 고수까지 중간 정도의 온도로 커피를 안정적으로 추출하고 싶은 분들에게 특히나 유용한 그런 드리퍼입니다. 자, 이 유리 드리퍼. 이 유리 드리퍼는 하리오의 전매 특허 같은 재질이죠. 다른 곳에서는 거의 볼 수 없는 드리퍼 재질인데요. 초반 열 손실은 있지만 온도 변화가 완만하고 최종 온도 방어가 뛰어납니다. 클린하고 정제된 단맛을 내면서 밸런스 중심의 추출에 유리합니다. 추천 대상은 다양한 온도를 안정적으로 추출하면서 레시피의 일관성을 유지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이 금속 드리퍼. 예열하면 끝판왕이지만 예열하지 않으면 언더 추출의 대명사가 될 것 같습니다. 예열 없이 추출하면 불림 온도가 급락하면서 언더 추출의 위험이 커지는 드리퍼입니다. 단맛과 바디감이 약해지고 밋밋한 커피 맛이 발현됩니다. 하지만 충분히 예열 후 바로 추출하면 복합적인 향미와 산미가 폭발적으로 살아납니다. 추천 대상은 라이트 원두를 주로 사용하면서 충분히 예열해서 사용할 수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세라믹 드리퍼. 감성은 최고인데 온도 조절은 너무 까다롭습니다. 예열 시간이 길고 열 손실이 가장 큽니다. 불림 후에 급격하게 온도가 하락하면서 단맛 추출이 어렵고 예열 시간이 길고 열 손실률이 가장 큽니다. 떫은 맛이 강하게 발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을 하실 때 충분히 예열을 해야 됩니다. 가장 좋은 예열 방법은 전기포트 뚜껑을 열고 물을 가열할 때 같이 예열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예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추천 대상은 드리퍼를 전기포트와 같이 예열할 수 있는 환경을 가지고 계신 분, 그리고 충분하게 예열해서 한 잔의 완벽한 커피를 추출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 커피는 물로 추출하지만 맛은 열이 만들어냅니다. 디자인보다는 데이터, 감성보다는 열 전도율 수치. 이제 홈카페의 성패는 몇 도를 얼마나 오래 지켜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열 보존이 커피 맛을 살립니다. 홈카페엔 이제 과학이 필요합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여러분의 홈카페 생활에 활력을 더하고 싶은 커피하는 크리에이터 kerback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아, 이 플라스틱 가성비 갑이긴 하네. 대박인데?